연탄 피울 남자 있으면 하나 오라 그래.
제가 빨리 힘 좋은 남자를 만나서 좀 데려보낼게요.
데려와요.
너무 바빠요. 너무 바빠. 일단 한잔 할게. 한잔 하자. 한잔 하자. 한잔 하자. 자, 충주기 때문에 시원 소주로. 짠. 아, 좋다. 아니, 몰랐는데 친척 중에서 요식업에 종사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작은 어머님이 언제 오픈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뭐 연탄구이집을 지금 운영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왔거든요. 급하게 충주 온 김에 거기를 왔는데 때깔이 와, 미쳤어.
요거 돼지 생갈비.
와, 육즙이 장난이 아니야. 요거 생갈비 아까 전에 위에다가 소금을 뿌렸거든요. 그래서 그냥 먹으면 돼.
야, 콩나물 좀 줘봐. 콩나물 열어놔봐.
콩나물. 아니, 앞에 오늘 저 운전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마음껏 먹어도 돼. 아니면은 버스 타고 가야 되는데, 버스나 택시 타고 가야 되는데, 앞에 이제 운전을 해주실 분이 있으니까 너무 많이 편하잖아? 마셔야지. 짠. 아, 좋다. 내 돈 내산이긴 하지만 또 작은 엄마 가게니까 맛 없는데 맛있다고 하거나 그럴 순 없잖아. 그치? 근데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지?
응.
얘가 춘화 연탄구이? 작은 엄마 여기 지현동이라고 했나요? 지현동의 춘화 연탄구이 집인데 원래 운영을 하셨던 것 같은데 작은 엄마 이거 언제 시작하셨어요? 9월? 아, 6월. 3개월 넘으셨네?
4개월째야. 나 이거 찍었지?
4개월째.
아니야, 지금 찍어야 되겠다. 아까 찍은 게 연기 때문에
작은 엄마는 지금 유튜브는 관심이 없어. 지금 계속 인스타 때문에 <laughs> 사진 찍어야 된다고. 솔직히 영상이 조금 우선 아닌가.
맞아, 맞아.
<laughs>
그치, 거기 어때?
맛있어.
고기 너무 맛있어요. 되게 촉촉하다, 그리고.
맛있어.
근데 이게 너무 타면 맛이 없어.
아, 그러니까 아까 많이 안 익은 것 같았는데, 아, 얼른 먹을게요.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 빨리 타면 안 돼. 이런 거.
아, 익으니까 확실히 딱딱해진다. 빨리 먹어야 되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친척집이긴 하지만 제 돈 재산 돈 내고 갈 겁니다. 이건 깻잎에 싸서.
이렇게
와.
이거 뿌려야지, 소금을.
소금. 퍼포먼스 제가 할게요. 퍼포먼스. 여기 이제 고기를 올리고 여기다가 딱 진짜 이름대로 연탄 소금구이. 갈비는 보통 그냥 양념갈비만 먹는데 맛있다. 아, 뜨거워. 빨리 먹으면 맛있어. 빨리 먹어야 맛있네. 구운 고기가 엄청 먹고 싶었는데 오늘 소원 풀었다. 이런 로망이 있었거든요. 아는 사람이 이런 요식업을 하시면 조금 뭔가 약간 아지트처럼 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로망 아닌 로망이 있었는데 완전 몰랐어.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지. 솔직히 아는 집인데 왔는데 맛없으면 조금 그렇잖아요. 근데 와, 이거 맛있네. 근데 원래 그 전에 원래 유명했던 데라고 했으니까, 그치? 이어받아서 하신 것 같아요, 작은 엄마가. 배 많이 고프셨나 봐요. <laughs> 응.
근데 여기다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야, 냉면 지금 줄까? 너?
이따가. 응.
이따가 해도 돼?
고기 진짜 맛있어.
응.
여기다 위에서 끓였어?
그래서 얘가 뒤집었잖아. 밥을 뒤집으면 어떡해.
고춧가루 뿌려. 똑같지?
진짜.
됐어. 짜겠다.
이게 화력이 연탄이라서, 연탄이에요?
아니야.
<laughs> 잠깐만요.
그래, 내가 연탄구이 연탄해요 이랬더니 아니야, 숯불에.
연탄구이인데,
<laughs>
연탄구이집인데 연탄은 아니고 숯불이래요.
남자가 없어서 연탄 못 피운다 그래.
어, 그러네, 그러네.
연탄 피울 남자 있으면 하나 오라 그래.
제가 빨리 힘 좋은 남자를 만나서 좀 데려보낼게요.
데리고 와야겠네.
아니, 계속 여기 연탄구이라고 했는데. 아, 그래, 아까 연탄을 가지고 오진 않았다, 그지? 단어만 좀 웃겨요. 근데 왜 가게 하시는 거 얘기 안 하셨지? 특히 나는 저가 이렇게 먹고 술 마시는 거 알고 계시거든요? 그럼 나한테 제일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다지 파급력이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셨나?
그럴 수 있지.
왜냐면 동생이 술을 안 마셔가지고. 감사하지 뭐. 내가 다 먹으면 되니까 술값도 적게 나오고.
그래, 술값도 비싼데. 내가 도와주는 거야.
야, 근데 아직 확실히 충주는 다 술값이 4,000원인 것 같아.
그래?
서울은 무조건 다 5,000원이거든? 니네는 얼마야?
아, 이거 좀 서울보다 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뭔가 벌써 잘리는 게 갈비가 더 맛있겠다. 그치? 더 두툼하니, 그치?
얘는 그냥, 얘는 숭덩숭덩 자르고 얘는 약간
어. 응. 계속 강조하시는 게, 야, 우리 평소에도 이거 똑같이 나와. <laughs> 어, 기본찬이야.
기본찬이야.
거봐. 18,000원은 아니지. 동생이 원래 오기 전에 18,000원이라고 해서, 아, 충주치고는 너무 비싼데 했는데 16,000원. 200g에 16,000원. 삼겹살도 때깔이 좋은데 확실히 뭔가 갈비가 더 두껍고 하니까 뭔가 걔가 더 육즙이 가득 찬 느낌이는 해. 맛은 과연? 갈비. 삼겹살보단 갈비다. 그냥 삼겹살은 평범해. 혹시 뭐 충주에 사시는 분들 여기 오시게 된다면 갈비 드세요. 갈비. 삼겹살보단 갈비다.
그냥 삼겹살, 진짜.
짠. 딱 그냥 삼겹살. 기본 삼겹살.
좀 더 바삭하게 익혀야 되나?
아무렴 1,000원이라도 비싼 게 더 맛있겠지. 갈비는 16,000원, 삼겹살은 15,000원. 생갈비는 그냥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얘는 저기요.
응? 아니야.
비었잖아요.
된장찌개 좀 먹고 싶은데.
아, 된장찌개 가져가. 난 이 국물로 배를 채울 순 없어.
어, 진짜. 소금.
네. 네. 바빠요. <laughs> 근데 너무 바빠요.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아까 전에 생각보다 저는 많이 뿌리시더라고. 많이 뿌려야지 좀 덜. 그치? 근데 아까 작은 엄마 제일 처음에 해주신 거 하나도 안 짰잖아. 힐링이다, 힐링. 아니, 내일 아침에 또 일이 있어가지고 새벽에 충주에서 출발을 해야 되는데. 두 병 가능? 나 두 병 가능? 짠.
매워, 매콤해.
차 가지고 오면은 모르겠는데, 그치? 대중교통은 살짝 애매할 것 같고. 근데 뭐 여기 동네 사람들은 편하겠고.
택시 타고 와야지, 택시 타고.
나 맛있다.
혹시 알아? 구독자 중에 지현동에 사는 사람이 있을지?
아, 그치. 구독자님 중에서.
그거 아니야? 편의점에서 술 마신 거?
아, 편의점 것도 괜찮았고. 뒤집어주세요. 와.
어, 상품 많이.
아, 어쨌든 제가 굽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동생이 구워주니까 편하게. 옛날에는 동생이랑 진짜 하나도 안 닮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되게 비슷하다고 해서 안 비슷하다 했는데 가끔 요즘에 제 사진을 보면은 어? 얘 사진인가? 이렇게 느낄 때가 있거든요, 가끔. 그래서 눈, 코, 입이 닮은 것보다는 약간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가 좀 되게 비슷한 것 같아. 근데 항상 듣기로는 제가 좀 더 예쁘다.
잠깐만, 저 요거 좀 더 주시면 안 돼요? 요거 파절이. 파절이요.
바로 하는 거예요? 바로?
갑자기 존댓말 왜 쓰는데? <laughs> 작은 엄마 갑자기 어떤 거요? 아, 근데 고기 먹을 때 항상 신경 쓰이는 게 상추가 이에 껴서 나중에 못 쓰는 상황이 발생해, 영상을.
상추 많이.
너무 맛있겠죠? 맛있어. 그리고 고추도 지금 뒷맛이 되게 맵다. 너무 좋다. 너는 밑반찬도 되게 잘 먹는다.
맛있구만요.
아, 나는 왜냐면 이제 나는 근데 보통 처음에 먹다가 나중에는 그냥 딱 요렇게만 먹거든?
아니, 밑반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정말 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얼굴 공개는 극구 거부를 하시는 분이라서.
너무 맛있게 먹지.
아.
아까는 닭발 싼데 안 줬는데 이것도 먹어.
어, 파김치?
이거 작업만 한 거야.
Oh my god. 아, 한번 하셨어요, 이거를?
응.
이건 다 주는 거예요?
아니야, 그러니까 있는 사람 있을 때만 주는 거야. 그래서 안 내보낸 거야. 니네 먹으라고.
파김치는 있을 때만.
응, 그렇지.
그냥 모든 사람한테 다 주는 건 아니고.
어, 있을 때 주는 거야, 지금.
이건 다 주는 건 아니에요. 다음에 잠깐만, 나 이건 다 주는 거 아니라 있으면. 작은 엄마 하나 여쭤보고 싶은 거 있어요.
네.
아니, 옛날에 솔직히 얘랑 저랑 작은 엄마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아이는? 네, 아니, 이름 얘기하면 내 애주녀라고 해야 돼. 작은 엄마 다시 한번. 얘랑 저랑 더 예쁘다고 생각하는 아이는? 이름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이 색깔이 좋더라고. 목살은 안 시켰는데. <laughs> 목살은 안 시켰는데 이거 서비스로 주시는 거겠지?
붙어진다, 그래서 이거가.
와, 안 퍽퍽하다. 나 목살 별로 안 좋아하거든. 퍽퍽해서. 먹어봐. 야, 하나도 안 퍽퍽하다.
이런 게 다야?
응? 응.
맛있어?
어, 하나도 안 퍽퍽해요.
부드럽다니까?
와, 그러네?
기름이랑 여기 원래 목살이 유명해.
원래는 목살 유명했었어요?
먹는 사람은 목살만 먹어. 맛있지?
그래.
엄청 부들부들하지?
아니, 저는 원래 목살 안 좋아하거든요. 퍽퍽해서.
어, 먹어봐, 맛있어.
아, 거기도 같은 데서 봤나 보네?
다 똑같은 거야.
아.
맛있네.
진짜 부드럽다. 짠. 아까 먹으니까 파김치가, 작은 엄마가 원래 옛날부터 손맛이 좀 있으시긴 했거든요. 다 파김치 얹어서 이렇게. 너무 맛있겠죠?
어? 파김치 너무 맛있다. 너는 근데 옛날에 파김치 먹어본 적 있어?
응.
언제? 그럼 이거 세 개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어?
어떤가?
생갈비, 생갈비, 삼겹살, 목살. 1, 2, 3위 무게봐.
생갈비,
생갈비, 그 다음.
목살, 삼겹.
그 다음은 나도. 저는 목살 안 좋아하는데 목살 2위로 등극했고 생갈비 진짜 맛있다. 손님이 오셔서 좀 시끄러울 것 같다, 이제.
두 병 마셔야지. 냉면이랑 한 번.
저 작은 어머니께서 예전에 냉면 가게를 하셔서, 한 명 막잔이고 한 명 더 시킬게요. 짠. 아, 맛있다. 파김치 먹어. 파김치 너무 맛있다. 시원하게 두 병째. 아, 원래 두 병에 첫 잔째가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시원해서.
짠. 너무 시원하지? 한잔 할래? 운전해야 되니까. 아니, 근데 저보다 술을 더 자주 마시는 애였는데 어느 순간에 술이 맛이 없대. 끝내. <laughs> 더 이상 우리 끝내. 아우, 좋아.
까먹어. 하나 남은 거.
고기 내가 먹을게. 거의 3인분에다가 뭐 이 정도 못 먹어? 이 정도 먹을 수 있잖아. 이 정도. 네. 냉면이 나왔고요. 근데 고기를 다 먹었어. 원래 고기 싸 먹어야 되는데 고기가 맛있어서 어쩔 수 없었고, 저는 물냉면, 그리고 동생은 비빔냉면. 먹어.
200g이에요. 그래서 제가 바로 해드릴게요.
그 물냉 먹을래? 나도 근데 항상 물이거든?
아니야, 나 이거 먹을래. 얘도 약간 국물이 있어서. 오, 맛있겠다.
왜냐면은 예전에 또 냉면 전문점을 하셨던 분이라서. <laughs>
맛이.
난 옛날에 그 맛이야.
진짜 이게 비냉이라서 그런가 보다.
잠깐만, 나 한 입만 먹어볼게. 이거 먹어봐, 너. 아니, 자기 비냉 안 먹는다고 했거든. 자연스럽게 바꾸네. 짠.
이거 먹어, 물냉면. 내가 쟁여 먹을게. 참기름 맛이 많이 나.
맛있다. 참기름이 좀 많이 들어갔다. 근데 너랑 나랑 식초, 겨자 아무것도 안 넣었어. 좀 바쁘셔가지고 안 챙겨주시네. 어쩔 수 없어. 맛있다. 나 비빔냉면 안 좋아하는데. 물냉비네. 난 무조건 물냉. 짜장 짬뽕. 나 무조건 짜장. 아, 안 맞네.
난 짜장.
로또요? 안 맞아. 너무 오래 떨어져 있었다. 결혼 전에는 좀 자주 만나긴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많이 못 만나니까. 아, 나는 술파. 술판, 술톤, 짠. 저는 원래 우리 집안에서 약간 좀 또라이 같은 애로 유명하고 <laughs> 회사에서도 약간 또라이로 유명하고.
MBTI 뭐야? MBTI 뭐야?
ISTP 너 뭔데 그래서?
나 ESTP?
너 E야?
어.
ESTP라고? 그럼 나랑 똑같네, ISTP랑.
앞에만 들은 거야?
어?
못 들어.
응.
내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엄마
근데 나도 원래 키가 엄청 컸었어. 발육이 되게 처음에는 빨랐단 말이야.
6학년 때 멈췄어.
진짜로. 나 그 6학년 때도 맨날 고등학생이냐고 그거 했는데 모든 게 다 멈춰버렸어.
솔직히 중학생이냐고 하지.
근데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 둘 다 그 정도의 유전자를 물려줄 사람은 없어. 너 키 몇이야?
65.
크네?
60이냐?
62인데 요즘에 허리가 굽었는지 60 나와 자꾸 짜증나. 혹시나 충주에 사시는 분들이 오셔서 드신다면 제가 나가면서 작은 엄마께 말씀드려서 제 영상 보고 오셨다라고 하면은 소주 한 병 무료로 드릴 수 있게끔 할 테니까 혹여나 충주 사시는 분들은 방문해 보시고, 만약에 맛없으면은 저한테 욕 남겨주셔도 됩니다. 다 이해 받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만큼 맛있게 먹었고 또 입맛은 다를 수 있으니까, 그쵸? 오늘 맛있게 잘 먹었고 <laughs> 빨리 끝내래요. 잘 먹었습니다. 짠! 오늘 곱게 먹고 싶었는데 잘 먹었다. 짠! 아, 너 없지? 아, 나 정신이 오락가락한다. 요거는 싸갈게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제가 제 돈 내산이라고 했으니까 목살만 빼고, 목살은 제가 시키고 싶은 마음이 없었는데
냉면까지.
목살 빼고 나머지 다 해주시면 되는데, 근데 제가 혹시나 해서 제가 구독자가 많진 않겠지만 혹시나 만약에 얼굴 나와도 돼요?
네. 네. 됩니다. 돼요, 돼요.
돼요, 돼요? 어. 자, 그러면 사장님 만약에 오셔서 애주녀 채널 보고 왔다 하면은 소주 한 병 정도는 서비스,
아, 서비스 드리죠, 당연히.
소주 한 병 되나요?
아우, 네.
당연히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약속하신 거 아니면 왜냐면 내가 내 혼자 얘기했으니까 일단은.
알겠어요. 서비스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사장님. 잘 먹었어요. 자, 맛있게 잘 먹었어요. 소주 가져갈게요. 남은 거 가져갈게요. 잘 먹었습니다.
너 뭐 타고 갈 거야? 대리?
전 내일 가야 돼요. 저는 내일 아침에 가고.
데리고 가야지.
아니, 술 안 마셨어요.
그랬어?
그래서 운전사.
잘했어.